자, 내가 sin B 써볼게. sin B. 그 다음에 코사인 B 써볼게요. 그 다음 탄젠트 B 써볼게요. 잘 봐. 얘들아, 불러볼까요? sin B 뭐예요?
C분의 B.
어, C분의 B죠. 맞죠? 코사인 B는 C분의 A.
A.
오케이. 자, 탄젠, 탄젠트 B는 A분의 B죠.
A분의
자, 그럼 난 여기서 좀 두 갈래로 좀 식을 만들어 볼게요. 좀, 좀 좁게 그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잘 봐. <clears throat> 양변에다 C를 곱할게요. 알겠니? 그럼 잘 봐. 그럼 이렇게 돼요. 첫 번째. 자, B는 C 곱하기 sin B. 자, 그 다음에 너네 이 성질 혹시 아나요? 자, 사는 이분의 팔이죠. 맞니? 근데 얘네 두 개 자리 바꿔도 똑같아요. 얘랑 얘를. 이해되나요? 어, 이런 계산법이 있어. 바꿔도 똑같아. 그러면 얘랑 얘랑 뭐 해도 돼요? 어, 바꿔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C는 sin B분의 sin B분의 B. 자, 그럼 얘도 C 곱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A는 C 곱하기 코사인 B고요. 아, 여기다 써야 돼. 잘못 썼다. 자, 그 다음에 얘 자리 바꿔볼게요. 그럼 A는 뭐가 되니? 코사인 B분의 그렇지.
C.
C야? 어, 미안해. 잘못 썼어. A야. 얘 자리 바꾼 거야. 알겠니? 어, 미안. 잘못 썼어 내가. 그 다음 A 곱해요. 그럼 B는 A 곱하기 탄젠트 B고요. 그 다음 얘랑 얘랑 자리 바꿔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A는 탄젠트 B분의 어, B예요. 자, 책 봐봐요. 이 여섯 개 공식 다 보여요?
네.
어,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
똑같죠? 어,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너네 이걸 알잖아. 이걸 알면 얘를 다 만들 수 있어. 상황에 따라서. 무슨 말인지 알겠니? 외우지 마세요. 하다 보면 외워져요, 이런 거는. 근데 이런 분수꼴은 잘 안 외워질 거야. 외우지 마요. 알겠지? 뭐 외울 것도 많아 죽겠는데. 자, 그럼 연습을 하나 해봅시다. 그럼 이걸 어떻게 푸냐? 자, 거기 밑에 <clears throat> 너네 육백이십일 번만 연습 삼아서 한번 채워보세요. 빈칸. 보여줄게요. 자, 잘 봐요. 자, 이런 그림이 있고요. 어, 여기 길이 몰라. 여기 삼십이야. 여기 육십이야. 근데 사실 에이씨 길이 어떻게 구하면 돼요, 이거?
그 삼각.
어, 삼각비, 특수비 맞지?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 대
그러니까 여기 몇이야? 팔.
팔.
어, 특수각일 때는 이거 그냥 이렇게 쓰면 돼. 근데 방금 배운 걸 응용을 하자면 이렇게 하는 거야. 잘 봐. 여기 에이씨를 구할 건데 하나 물어보자. 얘들아, 나와 있는 길이가 사고 에이씨를 구할 건데 이거 지울게. 그러면 이 삼십 도로 어떤 삼각비를 써야지 얘랑 얘를 쓰지? 아, 무슨 말 이해 안 되나요? 삼십 나와 있잖아. 사인 삼십은 뭐 분의 뭐야?
일.
어, 얘분의 얘 아니야? 맞죠? 얘분의 얘인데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길이가 여기 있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그럼 잘 봐. 사인 삼십이 에이씨분의 사야. 에이씨분의 사. 이해되죠? 근데 얘가 몇이야? 어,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
어, 그러니까 얘가 팔이라고. 이렇게 구하겠다고. 무슨 말인지 알니? 어. 근데 아까 내가 말했잖아. 공식이 뭐라 그랬어? 얘랑 얘랑 자리 바꿔도 똑같다 그랬지? 그러니까 에이씨는 사인 삼십 도 분의 사. 근데 얘가 몇이야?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분의 사니까 팔. 근데 누가 이렇게 구해? 어? 이렇게 구하지 마요. 알겠지? 그냥 특수비 나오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 쓰세요. 알겠죠? 어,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그냥 이렇게 써놓고 그냥 여기 유추해. 알겠죠? 외우지 마요. 그럼 비씨는? 연습 한번 해보자. 그럼 비씨는? 알긴 알아야 돼. 알긴 알아야 돼. 그럼 비씨는 얘, 얘랑 얘 들어가는 거 뭐 있어요?
탄젠트.
어, 탄젠트인가요? 그럼 탄젠트 삼십 몇이죠?
루트 삼분의 일.
어, 저기 있잖아. 그치? <laughs> 루트 삼분의 일. 얘랑 뭐랑 똑같아야 돼? 비씨분의?
네, 사.
어, 사인가요? <clears throat> 됐나요? 이거는 조금 다르네. 그럼 잘 봐. 그럼 얘 구하려면 너네 이것도 아나요 혹시? 얘나 두 개 뭐예요 서로? 같죠?
네.
얘 등호 이렇게 딱 붙이고 이런 것도 있어요. 크로스 곱은 같다. 대각선끼리 곱한 건 뭐예요? 같아요. 그럼 얘 봐. 곱해. 곱해. 끝. 이해되나요? 어, 이거 좀 기억하세요. 되게 좋은, 좋은 방법이야. 알겠지? 자, 그럼 너네가 연습 좀 몇 개만 해봅시다. 두 변의 길이를 알고요. 내가 끼인 각을 알면 여기를 풀 수 있대. 되니? 음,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잘 봐. 해볼게. 자, 하나 물어보자. 자, 이렇게 내가 구십 도로 딱 꺾었어. 이렇게. 되니? 음, 그럼 얘 몇 도야?
육십.
어, 육십이야. 맞지? 자, 그러면 얘 몇 대 몇 대 몇이에요?
일 대 이.
어디가 일이라 그랬죠?
십이랑
어, 육십이랑 구십이 기준이라 그랬지? 그럼 얘가 일 대 이 대 루트 삼인가요? 됐나요? 그러면 잘 봐. 그럼 여기 길이 몇이야?
삼.
어, 여기 삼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삼인데, 그럼 여기 루트 삼이면 여기 몇이야? 얘가 사 루트 삼이잖아. 어, 삼 루트 삼.
루트 삼.
맞나요? 두 개를 더한 게 얘잖아. 맞지? 그럼 여기는 뭐 쓰면 돼요?
셋.
피타고라스 쓰면 돼요. 어.
여기가 삼, 루트 삼 아니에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기가 삼 루트 삼이에요.
어디가 삼 루트 삼이야? 아, 여기가요? 어, 맞네요. 어, 어, 잘못, 잘못, 아, 루트 삼 배죠? 어, 미안해. 잘못 들었어. 그러니까 얘가 루트 삼이죠, 맞죠? 그 다음에 얘는 피타고라스 쓰면 끝. 그러니까 이 풀이를 거기 책 보면 되게 복잡하게 나와 있잖아. 이거 외우지 마세요. 절대 외우지 마시고 너네가 적절하게 선을 그려서 구하시면 돼. 알겠니? 자, 그럼 연습을 하나 해봅시다. 자, 연습. 자, 밑에 거 육백이십팔 번. 되게 쉬워요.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보조선 그었잖아. 맞지? 그럼 너네도 보조선 그으면 돼. 그럼 보통 너네가 어떻게 그리는 줄 알아요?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 내가 옆에다 좀 따로 그려서 해볼게. 너네 보통 어떻게 그리냐면 <laughs> 너네 선 그을 때 어떻게 그리는 게 편해? 왼쪽에서? 오른쪽 그리는 게 편하죠? 그 다음에 또 선 그을 때 어디가 편해? 위에서?
아래.
어, 보통 그림 그릴 때 <laughs> 이렇게 그리는 애는 없잖아. 맞지? 아, 이거 좀 이상하잖아. 이거 맞지? 어, 그래서 보통 이렇게 그리잖아. 그럼 너네도 이 문제 이렇게 풀어요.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생각 좋아. 그럼 얘 몇 도야? 어, 삼십이야.
삼십.
이거 구십이야. 그럼 여기는?
삼십.
칠십오잖아.
아, 이십오.
이십오.
그래, 이십오야, 이십오. 자, 사인 이십오 도 몇이야?
몰라요.
어, 몰라. 이거 안 배워요. 고등학교 때 배워요. 알겠니? 그럼 이렇게 하면 선을 잘못 그은 거야.
근데 왜 이십? 칠십오.
아, 십오죠, 십오.
십오지.
맞지? 어, 맞아.
그러네.
누가 이십오라 그랬어?
이거 이상한 거
자, 어, 십오야. 어, 자, 당황하지 말고. 자, 다시 자연스럽게 넘어가자. 얘는 나중에 배워요. 그러면 너네가 선을 잘못 그은 거야. 그럼 빠꾸해, 빠꾸. 자, 빠꾸. 그럼 어떻게 선 그어볼까? 그래요. 이렇게 긋는 거야, 이렇게. 알겠니? 그럼 자, 구십. 아, 당황하지 마. 그냥, 그냥 원래 있던 것처럼. 그럼 얘 몇 도야?
아, 삼십.
삼십오 케이. 그럼 여기는 어, 사십오.
사십오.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한데 얘 구십, 여기는 사십오.
사십오.
이런 식으로 이제 특수각이 다 나온다. 웬만하면. 알겠지? 자, 그러면 자, 그어서 해볼게. 잘 봐. 구십, 여기 삼십, 여기 구십, 여기 사십오. 자, 이제 나는 여기 길이, 여기까지 길이 갈 거야. 자, 간다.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죠? 자, 얘에서 일로 갈 때 몇 배 해주라고? 이분의 루트 삼이.
루트
오케이. 그럼 얘 십이에서 자, 이분의 루트 삼 배 해주면 육 루트 삼인가?
네.
어, 여기 얘가 육 루트 삼이네. 오, 오, 오. 흥분했어. 자, 여기 육 루트 삼 됐어? 자, 여기 육 루트 삼. 봐. 몇 대 몇 대면? 일 대 일 대 어, 미안해.
루트 이.
그림 좀 이상하죠? 일 대 일 대 루트 이 여기 몇 배? 루트 이 배. 그래서 얘는 육 루트 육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특수비만 잘 활용하면 돼요. 웬만하면 다 특수비 알겠지? 자, 그럼 연습. 자, 밑에 육백삼십 번 시작. <clears throat> 해봐. 선생님 보여줄게. <clears throat> 외우지 마시고요. 그냥 좀 이해하세요. 자, 가볼게. 자, 내가 지금 궁극적으로 구하고 싶은 건 이 높이거든요. 이 높이를 구할 거고, 자, 한번 해보자. 사십오잖아. 그럼 여기 사십오. 그럼 여기는 구십이야. 그럼 잘 봐. <clears throat> 일 대 일 대 어, 미안해. 쏘리 미쳤나. 어이씨. 일 대 일 대 어, 이건 이거, 이거 자르면 돼. 편집하면 돼. 자, 다시 할게. 일 대 일 대 루트 이지. 그럼 봐봐. 얘가 h잖아. 맞지? 그럼 여기 몇이야?
H.
어, 딱 봐도 이등변이잖아. 맞지? h. 이해돼요? 자, 그러면 이쪽 봐봐. 이쪽. 이쪽은 여기 삼십이네. 몇 대 몇 대면?
일 대
일 대 일 대 루트 삼이. 오케이. 잘 봐. 얘에서 일로 갈 때 몇 배 해주라고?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분의 일. 오케이. 그럼 여기는 이렇게 되겠네. 아, 원래 길이가 h인데 루트 삼분의 일을 곱하면 되겠네. 이렇게. 이해돼요? 되지? 그럼 얘랑 얘랑 더한 게 몇이 돼야 돼? 어, 그 공식이 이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어, 외우지 마세요. 그냥 하면 돼. 자, 한번 해볼게. 자, h 더하기 얘. 유리화자 해볼게요. 삼분의 루트 삼 h. 얘가 이십이래요. 이십. 그럼 이제 인수분해 하는 거야. 공통으로 뭐가 있어요? h. 어, h가 있으니까 일 더하기 삼분의 루트 삼. 얘가 이십. 그럼 얘로 뭐 하면 돼요? 어, 나눠요. 근데 이거 통분해서 나누자. 그럼 얘 삼분의 뭐라니?
삼분의 삼이죠? 그러니까 삼 더하기 루트 삼. 얘를 우리 곱해줄 때 어떻게 곱해줘요?
역수.
오케이, 역수. 삼 더하기 루트 삼분의 삼. 맞지? 자, 근데 얘 유리화까지 바로 해버리자. 얘 뭐 곱해야 돼? 삼 빼기 루트 삼. 오케이, 여기도 삼 빼기 루트 삼. 됐죠? 자, 계산해보자. 그럼 얘 합차되니까 구 빼기 삼이네? 그렇지, 육분의. 자, 얘 육십삼 빼기 루트 삼. 이해되나요? 어, 약분하니까 십에 삼 빼기 루트 삼. 됐죠? 음. 그러니까 막 어렵진 않은데 그 책에 있는 공식 외우지 마시고요. 너네가 이걸 가지고 옮기면 돼. 알겠지? 어. 자, 이거 할게요. 옆에 거. 자, 아까는, 아까는 어, 좀 덥니? 아니, 어, 내가 덥구나. 자, 봐봐. 아까는 이런 삼각형인데 이번에 봐봐요. 아, 잠깐만. 아, 내가 지워버렸구나. 아, 아까 했던 거. 아니, 아닌가? 이거 맞죠? 자, 이거 이번엔 둔각이야, 둔각. 근데 얘도 똑같아요. 자, 여기를 구할 건데 잘 봐. 이번엔 어떻게 보냐면 이번에 여기 길이 나와 있죠? 자, 잘 봐. 이번엔 첫 번째로 무슨 삼각형 보냐면 이 큰 이등변 삼각형 보세요. 자, 보여요?
네.
여기도 사십오 도죠? 자, 그럼 봐봐. 일 대 일 대 루트니까 여기는 당연히 H가 될 거야. 이등변이니까 맞지? 그 다음에 나 여기를 구할게. 여기. 자, 여기는 이 삼각형 보세요. 이거, 이거 초록색. 자, 육십구, 십 여기 삼십이니까 여기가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이번에 일로 갈 때 똑같이 아까처럼 루트 삼분의 뭐예요?
H.
H야. 오케이. 자, 이번에는 봐봐. 아까는 더하기였잖아. 이번에는 이 길이에서 이 길이 뺀 게 몇이에요? 육이야. 오케이. 이렇게. 이해되죠? 그럼 아까처럼 똑같이 H로 묶어서 일 빼기 루트 삼분의 유리화까지 할게. 이렇게. 그래서 너네가 똑같이 이거 계산하시면 돼요. 생략할게요. 됐니? 자, 그럼 넘어갑시다. 자, 넘어갈게요.